비가 와가지고 더 이상 일을 못해요. 후. 아, 엄마 파 이렇게 많이 뽑아왔어. <laughs> 파 이렇게 많이 뽑아왔어.
아, 뭘 많아요.
와, 이거 빨리 하면 기가 막힌데.
응. 빨래 여기서 하잖아.
비누 없어도 돼. 이거 하면.
물이 미끄러워.
단물이라. 야,
대충 다듬어 갖고 가야
됐어. 저기 가면 되지.
와, 여기서 또 아빠 씻고 가잖아.
응. 하나, 둘. <laughs> 애들 여기다가 <laughs> 풀어두면 잘 놀겠다.
응. 어. 좀 싸야 돼. 빠졌어. 하우스도 다. 허리도 안 아프네, 이상하게 오늘은.
집에 가서 아플라고.
아니요. 난 코 안 골았는데 코 골았다고 그래.
엄마 코 엄청 골아.
내가 코 고르면 아는데 본인이.
아니요, 장난 아니야. <laughs>
아이고, 어제는 하도 죽겠어가지고 그냥 막 쓰러졌어. 떡볶이 할 때 조금 더 뽑을까?
아, 이만큼이면 돼.
참, <laughs> 혼자 와서 이 짓 하겠어. 너 왔으니까는 겸사겸사. 그렇지.
아,
소금을 주면은 이게 벌레가 안 먹는다고 그러던데 고무로.
벌레가 안 나나?
나 한 번도 안 해봤어.
바닷물 뿌리기도 하더라고. 저쪽 남해 저쪽 뭐지?
바닷물이 그렇겠지.
배추 농사할 때 바닷물로 쫙 이렇게 소금으로 해서 뿌리더라고.
그렇지. 염기 있으면은
소독하고 튼튼해지라고.
소독 되겠지.